여기는 천제단 갈림길입니다. 천제단. 저쪽으로 가면 천제단이죠. 저쪽으로 가면, 이쪽으로는 천제단. 이쪽으로 가면은 중머리재가 나오고, 이쪽은 봉황대 쪽으로, 이쪽으로 가면은 당산나무 쪽으로 나오고 그럽니다. 오늘은 이쪽으로 해서 천제단 갈림길에서 이쪽 당산나무 쪽으로 이렇게 내려가면서 쓰레기. 오늘은 대형 봉투가 너무 쓰레기가 너무 많네요. 대형 봉투 하나 차가지고 봉투가 하나 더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오늘은 쓰레기가 많이 나오는 날이네요. 이쪽으로 내려가면서 당산나무 쪽으로 내려가면서 오늘 쓰레기를 줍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여기는 천제단 갈림길입니다. 감사합니다.